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 리바이블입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14장 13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굳이 내가 나서야 할까라는 그런 질문 앞에 설 때가 많습니다. 내 문제가 아니고 내가 책임질 일도 아닌 것처럼 보일 때가 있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람도 그런 상황 앞에 서 있습니다. 조카 롯이 전쟁에 휘말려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롯의 선택이 가져온 결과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람은 외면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 믿음의 사람은 어떤 선택을 하는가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본문 13절 말씀에 도망한 자가 와서 라고 시작하는데요. 도망한 자가 아브람에게 알렸다라는 말은 롯의 분가 이후 아브람이 여전히 그의 소식을 전해 듣고 안위를 살폈음을 보여줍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히브리 사람으로 소개되는데요. 히브리라는 말은 건너온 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란을 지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이방의 땅을 건너온 사람이었습니다. 이 표현은 아브라함의 정체성을 분명히 합니다. 그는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도망한 자가 왜 하필 아브라함에게 왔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왕에게 또 군대에게 권력자에게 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이 문제를 들고 갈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이죠. 오늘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은 누군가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절박한 소식을 들고 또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히브리 사람 아브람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자리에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본문 14절 말씀에 보면 위기의 순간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이 말씀에서 아브라함은 듣자마자 행동합니다. 머뭇거리지 않고 책임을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롯은 이미 아브라함과 갈라섰고 자신의 선택으로 소돔에 거하게 되었죠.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내 선택의 결과이니 네가 감당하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얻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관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도 누군가의 어려움을 들을 때 판단부터 앞세우기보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반응하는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본문은 아브라함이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렸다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사는 지역의 사람들과 동맹을 맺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자기 집에서 군인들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사회 치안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 특히 많이 가진 사람들, 또 자신과 자기 마을을 지킬 자구책을 가지고 있어야 했습니다. 본문의 이 길리다라의 뜻은 태어나다입니다. 즉 아브라함은 318명의 군인을 외부에서 용병을 사온 것이 아니라 자기 집에서 태어나고 자란 가족과 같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돔의 길을 걸었던 롯과는 정말 대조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주는데요. 위기 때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준비된 믿음이 위기 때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묻는다면 나는 위기를 대비해 준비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입니다. 아브라함처럼 준비된 믿음으로 위기의 자리에서 순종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믿음을 통해 하나님은 사람을 또 살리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15절과 16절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은 이제 200km 쫓아갔는데 잡혀간 사람들은 거기서 또 80km나 더 떨어진 호바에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까지 가서 롯을 비롯한 빼앗겼던 사람과 재물을 다 찾았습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가 붙들 한 가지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싸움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승리는 뛰어난 군사 전략 때문이 아닙니다. 밤에 나뉘어 공격한 전술이 언급되지만 성경은 그보다 더 중요한 사실을 전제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동행하던 사람이었고 조카를 구하는 이 싸움은 자신의 욕심이 아니라 사랑과 책임에서 나온 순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의 발걸음을 사용하셔서 불가능해 보이는 전쟁을 가능하게 만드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감당하기 어려운 싸움들이 있습니다. 숫자도 부족하고 힘도 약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서 시작한 싸움이라면 결과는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롯의 위기를 남의 일로 여기지 않았고 준비된 믿음으로 즉시 순종했으며 그 결과 사람과 삶을 회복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아브라함의 능력보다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선택의 순간에 서 있습니다. 위기를 보고 외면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자리에 설 것인가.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순종으로 반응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뜻 앞에 한 걸음 내디딜 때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회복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쓰임받는 우리 엘사랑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위기 앞에서 아브라함처럼 반응하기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도 때로는 책임을 피하고 또 외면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그 사람으로 위기의 자리에서도 항상 준비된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두려움보다 주님의 뜻을 먼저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심으로 사람이 회복되고 관계가 살아나는 은혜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부끄럼 없이 신앙생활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준비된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엘사랑교회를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진행되는 신년 무릎 기도회를 통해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고, 또 큐티 세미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친밀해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를 통해 말씀으로 기쁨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엘사랑교회 성도님들 가정에 가정예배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입시를 앞둔 자녀들, 취업을 앞둔 자녀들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영육에 연약한 성도들에게 치료의 광선을 베풀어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목회 사역과 말씀 사역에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지혜를 주옵소서. 우리 모든 부교역자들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며 맡은 사역의 귀한 열매가 맺게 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